저희 와이프도 임신성 당뇨였습니다. 정말 눈물 나는 노력으로 혈당 조절했고요. 얼마 전 세 돌이 지났는데 아주 건강하게 입원 한 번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김철수입니다. 사이비의학 정보가 아닌 대한민국의 내과 전문의들이 진료의 가장 표준으로 삼는 이천이십일 년 대한당뇨병학회의 최신 진료지침을 바탕으로 현재 진료실에 진료를 보고 있는 내과 전문의 김철수가 당뇨의 A부터 G까지 차례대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임신성 당뇨의 진단에 의해서 임신성 당뇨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여러분들이 건강해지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성 당뇨의 진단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임신성 당뇨의 치료 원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합병증을 낮추기 위해서 엄격하게 혈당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당뇨병 자체와 고혈당의 정도는 산모와 태아의 임신 전후 합병증 및 임산부 자체의 합병증뿐만 아니라 태어날 아기의 비만, 고혈압, 당뇨, 뭐 유산, 조산 모두 관련이 있습니다. 의학적 연구에서 혈당이 높을수록 주산기 합병증 발생률이 증가함이 이미 잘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을 정상에 가깝게 유지할수록 여러 가지 합병증에 대한 예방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산모, 태어날 아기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혈당 관리를 타이트하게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임신 중에는 정기적인 자가혈당 측정을 권고하고요. 혈당 조절의 목표는 공복일 때는 구십오보다 낮게, 식사 후 한 시간에는 백사십보다 낮게, 식사 후 두 시간에는 백이십보다 낮게 유지하셔야 됩니다. 정상 임산부에서 일반적으로 공복 혈당은 한 육십에서 팔십 정도 나온다고 하고, 식후 혈당은 한 백이십 정도, 이것들을 초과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산부의 혈당은 정상 임산부에 근접한 수준으로 낮춰서 고혈당으로 인한 합병증을 줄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식후 혈당을 모니터링 하시는 것은 식전 혈당을 모니터링 하는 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혈당 조절이 더 양호한 것으로 밝혀져 있고요. 합병증의 발생 위험도도 낮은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따라서 인슐린 투여 중인 경우에는 식전, 식후 혈당을 모두 측정하셔야 하겠지만, 연구가 상대적으로 뭐 많은 것은 아니지만 심한 임당이 아니고 뭐 부득이 일하는 동안에 혈당을 자주 측정하기가 어렵다고 하신다면 식전 혈당보다는 식후 혈당을 재시는 것이 더 조절하시는데 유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당뇨병 임산부에게 의학, 영양요법, 즉 식단 조절을 포함한 생활습관 교정을 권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통해서 태아와 산모에게 필요한 에너지 공급을 하되 적절한 혈당 조절과 뭐 케톤증과 같은 당뇨합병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따라서 일반인들이 살 뺄 때와 같이 극심한 저칼로리 식이, 극단적인 탄수화물 제한 식이는 아기가 잘 안 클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비만한 임산부에서는 하루의 총 열량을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이십오 킬로칼로리 정도 미만으로 제한하는 것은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가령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라 하신다면 이십오를 곱해서 하루에 천칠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로 식사하시면 되겠죠. 서구에서는 탄수화물 섭취량을 총 열량의 사십 퍼센트 내외로 추천하고 있지만 밥이 주식인 밥심으로 사는 대한민국 식단을 고려하면 대략 오십 퍼센트 절반 열량 정도 이하로 탄수화물 섭취를 낮추되 설탕과 같은 단순당보다는 복합당 섭취를 권장합니다. 또한 하루 세 끼의 식사와 이, 삼 회의 간식을 배분해서 소량을 나눠 먹는 것이 낫겠습니다. 많이 먹으면 확 올라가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식후의 혈당의 증가폭을 줄이는 방법으로 추천됩니다. 즉 흰쌀밥이나 밀가루빵보다는 잡곡밥, 통밀빵 등을 드시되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여러 번에 나눠서 먹어야 당이 한꺼번에 팍 올라가는 고혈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잘 구성된 당뇨 식단 혹은 밀키트 같은 것들도 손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자주 구매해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저희는 닥터키친이라는 회사를 이용했던 것 같습니다. 협찬 아닙니다. 아, 광고 좀 들어오면 좋겠는데 농담이고요. 이런 류의 밀키트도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도 편하게 혈당 조절하는 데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매 식단을 조절해서 차려 먹기가 또 쉽지 않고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이죠. 네 번째로 금기가 없다면 가벼운 운동을 권고합니다. 임산부를 대상으로 대규모 연구를 시행한다는 것은 뭐 윤리적으로 의학적으로 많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잘 디자인된 연구는 사실 좀 부족한 실정입니다만 중등도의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씩 주당 오 회 정도 실시하거나 최소 일주일에 백오십 분 정도의 운동량을 유지하는 방법, 걷기와 같은 간단한 활동을 매 식후에 십 분, 십오 분 이상 시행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운동이라고 생각되는 정도, 뭐 숨찬감이 느껴지는 정도의 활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배부른 임산부가 숨찬 운동하는 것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희 부부가 했던 것처럼 매 식후 이십, 삼십 분 정도 남편과 함께 손잡고 산책하시면 혈당 조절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남편분들이 항상 같이 잘 챙겨주시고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임신고혈압, 조기 양막 파수, 조기 진통, 자궁경관 무력증, 자궁출혈, 자궁 내 성장 제한 등과 같은 임산부의 경우에는 운동을 하면 안 되는 운동의 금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운동을 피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의약, 영양요법, 식단 조절하고 운동 조절하는 걸로 혈당 조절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인슐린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당뇨 치료라고 하면 우리가 먹는 약을 먼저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임신성 당뇨의 경우에는 경구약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처방되는 가장 좋은 약, 메트포르민이라는 약조차도 목표로 하는 혈당에 도달하지 못하는 치료 실패율이 높고요. 장기간 관찰했을 때 태어날 아기가 나중에 비만 위험도가 올라간다는 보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당의 경우에는 약을 쓰지 않고 인슐린을 사용하여서 목표 혈당에 맞춰서 치료해야 하고요. 이것을 통해 산과적 합병증을 낮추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임산부가 어느 정도 인슐린을 몇 번이나 나서 어떻게 맞아야 되냐, 굉장히 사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입니다. 이것을 유튜브에서 다뤄서 그냥 자가로 맞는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인슐린이 필요할 정도로 임당이 조절이 안 되는 분들은 꼭 내과 전문의 선생님, 주치의 선생님하고 진료 보시고 그 선생님의 처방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임신성 당뇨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와이프도 임신성 당뇨였습니다. 그래서 임신성 당뇨 환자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당 조절하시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정말 눈물 나는 노력으로 혈당 조절했고요. 얼마 전 세 돌이 지났는데 아주 건강하게 입원 한 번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쳐다보시면서 걱정 많이 하고 계실 임산부 여러분들, 그리고 뱃속의 아이 모두 건강하시고 아이는 튼튼하게 태어날 수 있으니까 함께 노력해 봅시다. 저는 내과 전문의 김철수, 다음 영상에서 또 도움되는 내용을 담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